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종목은 DB하이텍 말씀드리겠습니다. DB하이텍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, 아, 요거 안 썼네요. DB하이텍으로. 죄송합니다. 예, DB하이텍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이 갖고 있고요. 개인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많이 밀렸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 현재 상태에서 좋은 건 아니에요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는 이제 육십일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이십일선 아직 살아있지만 한 번 더 이제 밀릴 가능성이 좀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구간은 요 저점 있잖아요. 요 저점이나 여기 갭으로 살짝 뜬 구간이 있기 때문에 요 구간 정도 이탈하면 그렇게 좋은 모양새는 아니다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요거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면, 예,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면 얘는 마지막 최선이 여기서 요렇게 그시면 돼요. 요렇게. 그러니까 요 하단 이탈하면 좋은 건 아니죠. 그리고 이제 추세대를 상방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릴 수 있는 거잖아요. 여기나 여기가 이제 중심축이 아니니까 여기는 최소한 안착을 해줘야 돼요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면 추세대는 이렇지만 최소한 요 구간은 좀 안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육만 삼천팔백 원짜리. 육만 삼천팔백 원짜리는 최소한 안착을 해줘야지만 상방으로 그나마 턴할 수 있지 않을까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하방으로 현재 상태에서 봤을 때는 이제 요 구간에서 여기가 이제 갭을 메꾸는 구간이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위에서 잡을 수도 있는데 오만 팔천 원에서 오만 육천 칠백 원 정도 사이에서 양봉, 양봉 뜨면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게 낫지 않을까. 이탈을 하게 된다면. 그 정도 관점으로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얘를 만약 공략을 한다면, DB하이텍을 공략한다면 육만 삼천팔백 원 넘어갔다가 그냥 날아가면 못 잡는 거고요. 밀렸다가 이 구간을 지켜주면서 넘어가는 양봉이 뜬다거나, 아니면 그냥 이렇게 쭉 빠져서 오만 팔천 원이나 오만 육천칠백 원쯤에서 양봉이 뜨면 요 저점이나 요쪽에서 양봉 뜨는 마디에 저가를 손절잡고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볼 것 같아요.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